안녕하십니까, etn 맛의달인 시청자 여러분. 오늘 갈 곳이 딱 여긴데 보니까 여기가 딱 모범 음식점이라고 딱 간판이 딱 돼 있고 원산지 표시 우수 음식점. 네, 사장님 들어올 때 여기 앞에 보니까 뭐 이렇게 모범 음식점부터 해가지고 뭐 우수 선정 이런 게 붙어 있던데,
진실해야 된다는 게 모토죠. 저는 고기를 속여서도 안 되고.
음, 아, 일단은 이제 고기 자체를 속이지 않는다. 네, 그럼 우리 한번 가봐야죠. 자, 투 플러스 한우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가시죠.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아, 아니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계신데 지금 이건 어디 이제 부위예요?
소 안창입니다.
안창이요.
예, 갈비 안쪽에 소 내장 부위에 이렇게 소 안에 있어갖고 엄청 부드러운 부위입니다.
아, 네, 네.
이게 생갈비 부위입니다. 이쪽이요.
음, 아,
이게 특수 부위입니다. 갈비살, 네, 갈비살 부위고 이쪽 부위부터는 이제 고급육 생갈비, 생갈비 부위예요.
음, 음. 아, 음, 이게 생갈비예요?
예, 예.
마블링이 살아있네.
저희가 가장 부드럽다는 꽃살치, 꽃살치 부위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랩인가요? 이 살치의 부위는?
소고기 중에서는 가장 맛있다 생각하시면 되죠. 껍질하는 껍질, 껍질, 껍질.
단면이 딱 보이면서 마블링이 그냥 살아있네.
예, 예.
야, 이거 봐요. 자, 이번에 이제 저는 주방에 와 있습니다. 이 주방에 갈비탕을 만드는 장면을 보러 왔는데 이 육수에 들어가는 거, 뭐 이 집만 특별한 육수의 비법 뭐 그런 뭐가 있을까요?
음, 한우 맛에, 한우 갈비탕의 맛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 어, 조미료를 제, 좀 적게 넣고 순수 갈비탕의 맛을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한 거죠.
네.
갈비하고 이제 갈비에서 나오는 양지, 양지로 해가지고 깊게 우려내서 뺀 육수입니다.
음. 대추, 지단, 이거는 파, 얘는 송이버섯, 팽이버섯.
팽이버섯입니다. <laughs> 예.
<laughs> 아는 게 없네요.
당면. <laughs>
<laughs> 보니까 몸에 좋은 뭐 인삼까지 넣어주시고, 야, 이거 기력 보충하는데도 엄청 좋을 것 같고.
예. 갈비를 넣, 넣습니다.
음,
배추, 인삼, 팽이버섯을 넣습니다. 끓을 때까지. 마지막으로 지단하고 파로 마무리해 줍니다. 예.
갈비탕 모양이 딱 나오네. 딱 완성. 아, 이 고기의 냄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종종 자주 오시는 편이시죠?
네, 자주 옵니다. 환상입니다.
환상이요.
네.
맛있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한우를 취급하는 가게는 굉장히 많은데요.
네.
여기처럼 부드럽고 어, 육질이 이렇게 살아있는 고기 맛에 있는 집은 드물어요.
한우가 생각나면 무조건 여기로 오시나 봐요.
너무 부드러워요.
아, 부드럽고.
<laughs>
아, 그 집에 가면 항상 진실된 그 투뿔 고기만 한우만 쓴다는 그게 인정이 돼 있기 때문에 쫄깃쫄깃하고 상당히 부드러워요. 한번 드신 분들은 이 맛을 잊지를 못합니다.
음, 네.
예.
야,
음.
한우의 본고장 굳이 갈 필요 있나요? 자, 뚝심 있고 맛있는 한우 드시러 대전 둔산동으로 오세요!
살치살이죠. 네, 살치살. 이 구울 때는 코팅.
하자! 하자! 한상 타임 하자! 아, 드디어 한상 타임 시간입니다. 야, 보통 한우가 아니죠. 투뿔 한우.
안창살이죠, 요거는. 네, 안...
안창살 찍어서. 음, 육즙이 그냥 쫙 퍼지네요, 입에. 음, 진짜 맛있네요.
요게 토시살.
음, 토시는 약간은 식감이 좀 거친 느낌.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실 거예요.
음, 야, 이 살치가 이 소 중에서는 최고의 부위랍니다. 야, 씹어야 제맛이지만 부드러운 맛을 가지고 있는, 어, 부드러운 씹힘. 음. 아, 그냥 속이 확 풀리네 그냥. 깊게 우려놓은 맛이 싹 속을 달래주는 그 맛. 채로. 진짜 한우라서 역시 다르다. 쫀득쫀득하면서 한우의 그 부드러우면서 맛있는 그 한우 맛. 아이고, 안 드셔보셔서 모르실 텐데. 자, 그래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대, 대박 대박 대박. 어, 말이 안 나와. 대박. 우리 사장님을 맛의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도전! 빵!